성경 말씀 레위기 이십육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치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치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나의 법도를 싫어하여 나의 모든 계명을 준행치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배반할진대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뱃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할 것이요 너희의 파종은 헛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임이며 내가 너희를 치리니 너희가 너희 대적에게 피할 것이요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며 너희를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리라. 너희가 그렇게 되어도 내게 청종치 아니하면 너희 죄를 인하여 내가 너희를 칠배나 더 징치할지라. 내가 너희의 세력을 인한 교만을 꺾고 너희 하늘로 철과 같게 하며 너희 땅으로 녹과 같게 하리니 너희 수고가 헛될지라. 땅은 그 산물을 내지 아니하고 땅의 나무는 그 열매를 맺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나를 거스려 내게 청종치 않을진대 내가 너희 죄대로 너희에게 칠배나 더 재앙을 내릴 것이라. 내가 들짐승을 너희 중에 보내리니 그들이 너희 자녀를 움키고 너희 육축을 멸하며 너희 수요를 감소케 할지라. 너희 도로가 황폐하리라. 아멘. 예, 우리는 지금 레위기 이십육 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과 저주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 신명기 이십팔 장과 레위기 이십육 장은 비슷하게 하나님의 축복과 저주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좀 이상하게 생각하는 것은 이 축복에 대한 부분은, 즉 너희가 내 말을 듣고 순종하고 축복에 대한 부분은 아주 짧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십육 장 십사 절에서 마지막 절에 사십육 절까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을 때 이런 재앙과 이런 벌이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우리가 이 내용을 쭉 읽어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안 믿은 것처럼 이야기를 해요. 왜 이, 이 부분이 좀 어렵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해방이 됐잖아요. 그리고 광야 사십 년 동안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 혹독한 훈련을 받았어요. 그리고 가나안 땅을 선물로 받았어요.
없던 땅도 생겼어요. 입던 집도 생겼어요. 성읍도 생겼어요. 밭도 생겼어요. 이런 포도밭도 생겼어요. 모든 것이 풍족해졌어요. 정말 하나님 앞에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을 받았어요. 그럼 우리 생각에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을 더 잘 섬겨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오늘 이야기를 쭉 읽어보면은 자꾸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이방신을 섬기고 하나님의 규례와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고 그런 쪽으로 기록이 되고 의도하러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십, 그 신명기 이십팔 장에도 보면 꼭 이렇게 흐름이 되어 있거든요. 자, 오늘 십사 절에 보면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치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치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나의 법도를 싫어하여 나의 모든 계명을 준행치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배반할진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법도를 떠나고 언약을 배반한 그 첫 번째가 어디에서 출발하게 되냐면 이십사, 십사 절에 나와요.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치 아니하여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서 청종치 아니한다 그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 되고 불순종이 되는 이 가장 근본이 되는 말씀이 뭐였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느냐 안 들리느냐 여기에서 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순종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어떻게 했다고 하냐면 너희가 내 말을 청종하면 이렇게 돼요. 그런데 불순종은 딱 무엇부터 시작하냐면 너희가 내 말을 청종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는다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미 뒤에는 볼 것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렸다. 그러면 더 이상 뒤에는 볼 것이 없어요. 어떤 이야기라도 안 듣는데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이 말을 안 들으니까 벌을 칠 배나 더할 것이고 또 칠 배나 더할 것이고 이런 단어를 많이 쓰거든요. 자, 십팔 절에 보면 너희가 그렇게 되어도 내게 청종치 아니하면, 즉 하나님이 이렇게 벌을 내려도 또 말을 안 들어요. 그러면 너희 죄를 인하여 내가 너희를 칠 배나 더 징치할지니. 여기 있는 벌, 벌에다가 칠 배나 더 강하게 하겠다라는 거니, 벌을. 그런데도 안 듣는 거예요.
자, 이십일 절에도 보면 똑같아요. 너희가 나를 거스려 내게 청종치 않을진대. 말을 안 듣는다, 말을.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 되려면 뭐가 들려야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져야 돼요. 여러분, 내가 교회에 나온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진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져야만이 그 다음에 회개도 나오고 감사도 나오고 기도도 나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려지니까 내가 하는 것이 잘하는 건지 알고 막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잘하고 있는지 잘못하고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져야만이 그 말씀이 나의 기준이 돼서, 아, 이거는 잘못되었구나, 이거는 비뚤어졌구나, 아, 이거는 내가 불순종을 했네, 이렇게 깨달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린다는 거 놀라운 은혜요, 축복입니다. 이 시대에 아무리 교회가 많으면 뭐합니까? 아무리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쏟아지고 있잖아요. 방송, 개인 방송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이 쏟아지고 있어요. 근데 안 들린다는데 무슨 의미가 있어요? 이게 문제죠, 이게. 에, 여호수아서에 보게 되면은요. 이제 여호수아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고 땅 분배가 다 끝났거든요. 그리고 이제 땅 분배가 다 끝난 다음에 그 주역을 담당한 사람이 누굽니까? 여호수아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이 세대를 산 사람이에요. 우리로 말하자면은 광야에서도 살았고 가나안 땅에서도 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도 살아보고 저기도 살아본 사람이잖아요. 광야에서 장군으로서 아, 실제적으로 전쟁을 했던 사람이고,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가나안 부족들하고도 전쟁을 해서 땅의 전체 분리 모든 지파에게 분배를 했던 장본인이 누구냐면은 여호수아예요. 그런데 이 여호수아가 이십사 장까지 있는데 이십사 장 십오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마지막 설교를 합니다. 이제 자기의 임종을 놔두고 마지막 설교를 하는데 무슨 설교를 하냐면은 모든 백성을 모아놓고 나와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 너희들도 선택을 해라. 하나님을 섬길 것인지 이방신을 섬길 것인지 선택을 하라는 거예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뭐라고 대답한 줄 압니까? 우리는 절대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같으면 어떻게 생각해? 그래, 나는 네 말을 믿는다. 절대 그 마음 흔들리지 말고 믿음 생활 잘해라. 아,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뭐라냐면, 아니다. 너희들은 하나님을 못 섬긴다. 반드시 하나님을 떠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는 절대 하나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오직 당신처럼 하나님만을 섬기, 이렇게 고백을 하고 다짐을 하고 맹세를 하는데도 여호수아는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들은 하나님을 섬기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 여호수아가 이렇게 이야기할 것 하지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도 끌고 왔고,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을 했고 땅 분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영적인 지도자로서 이 백성이 어떻게 지금까지 완 그거를 다 보고 있잖아요. 그렇게 신앙생활 해가지고는 너희들이 지금 당장은 지킨다고 말을 하지만 결국은 넘어지게 된다. 저는 그 이유를 여기에서 찾았어요. 그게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까지 잘 왔어요. 뭐 요단강도 건너고 여리고성도 물리치고 아이성 여기까지 잘 나왔어요. 근데 뭐가 문제가 됐냐면 땅 분배에서 이제 각 지파가 땅을 차지하게 되는데 각 지파에게 여호수아가 이제 땅 분배를 해줬거든요. 그러면 그 분배받은 땅에는 아직도 누가 있습니까? 가나안 원주민이 살고 있어요. 그런데 그 땅을 분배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 가지를 안 해요. 두 가지를. 첫 번째, 그 땅을 딱 갔는데 너무 힘들다. 그러면 나중에 하지. 그리고 안 해. 점령을 안 하고 내비, 내비둬 버리는 거예요. 분명히 점령을 해서 완전히 이렇게 딱 구역을 만들어 놔야 되는데 우선 편한 데만 해놓고 나머지는 안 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잘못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점령을 딱 하러 갔는데 거기 안에 지금 원주민이 살고 있는 거예요. 그 원주민을 다 쫓아내라 그랬거든요. 다 죽이고 쫓아내라고. 근데 거기를 살려둔 거예요. 어떤 부분에서는 이 전쟁에 비하면 이거는 아주 작은 거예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이거를 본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너희들이 당장 유익을 위해서 편하게 살기 위해서 이 작은 것을 무시했는데 결국 이 작은 것이 너희의 신앙을 무너뜨린다, 그 말입니다. 신앙은 절대 큰 것 갖고 넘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뭐 갖고 넘어진 자리에 작은 것 때문에 넘어져요. 큰 전쟁이 일어나서 우리 신앙이 넘어지질 않아요. 작은 것, 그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는데 그것이 결국은 나중에 내 신앙의 발목을 잡고 나를 넘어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작은 것을 무시하면 안 되는 겁니다.
자, 이십육 장 시작을 할 때요, 하나님이 축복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너희는 우상을 섬기지 마라, 그 이야기를 해요. 이십육 장 일 절에. 그 다음에 이 절에 오자마자 딱 첫 번째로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 너희는 안식일을 잘 지키고 나의 성소를 더럽히지 마라. 여러분, 안식일이라는 것은 일주일 간격으로 있는 거예요. 일주일 간격으로. 그런데 이 안식일 하나 범했을 때 너희는 뭐라고 말하냐면 율법에 돌에 맞아 죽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루 안 지켰다고 해서 이렇게 큰 벌을 내려야 되겠어요? 좀 이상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안식일 하루 빼먹는 것이 결국은 신앙을 전체를 흔들다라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에덴의 동산에서 죄를 지을 때 사람을 죽인다든지 어떤 우상을 세운다든지 큰 일을 한 게 아니에요. 선악과 하나 따먹은 거예요. 선악과. 과일나무에서 과일 하나 따먹은 게 뭐 그게 무슨 큰 죄입니까? 그 수많은 나무 열매 중에서 하나 따면 표도 안 나요. 표도 안 나. 근데 그것 때문에 그들의 신앙이 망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신앙을 똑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그 사람이 주일 지키는 거 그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이번 주 못 지키면 뭐 다음 주에 지키지. 근데 그 주일 하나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가 그의 믿음이 어떻다는 것이 답이 나와버려요. 아, 저거 믿음이 병들었다. 끝까지 믿음 생활 못했다. 답이 나와버려요. 우리가 이 주일 하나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 작은 거 하나가 우리의 신앙의 전체를 흔들게 돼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은 우리가 작은 주일 하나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이 말씀이 작은 말씀인데 이 말씀을 우리가 가볍게 여기고 놓쳐버리게 되면 전체적인 신앙이 어떻게 되냐면 흔들리게 되고 무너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이 신경을 바짝 써야 되면 작은 일을 소홀히 여기지 말아야 됩니다. 작은 말 한마디, 이 작은 것에 우리가 충성하지 못한 것이 결국은 우리의 신앙을 흔들게 돼 있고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도 내가 작은 일에 충성된 자가 큰 일에 충성한다. 결국 작은 일을 소홀히 한 자가 큰 것을 놓치게 되고 무너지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큰 것을 목숨 걸라고 하지 말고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그것을 목숨을 걸고 지켜야 됩니다. 그러면 큰 것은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작은 것을 무시하고 큰 것에다 목표를 두다가 그 작은 것이 우리로만 기초가 안 되고 기본이 무너져서 전체가 무너지는 그런 어리석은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작은 일에 충성하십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았음에도 그들이 작은 일에 소홀히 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 하나를 무시함으로 말미암아 전체가 무너지고 나라가 망하는 비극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흘려 지나갈 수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흘려보내지 않게 하시고 그 한 말씀 한 말씀을 우리가 새겨드리고 마음에 새겨서 그 말씀을 목숨을 걸고 지킬 수 있는 은혜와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얼마나 교회가 많습니까? 오늘도 여기저기서 하나님의 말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귀는 들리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야 회개가 나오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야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고백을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날마다 쏟아지고 있지만 우리의 마음은 굳어지고 우리의 귀는 닫아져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어두운 이 시대에 오늘 또 우리가 마음을 열고 귀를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은혜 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말씀을 듣고 우리가 작은 일에 충성하여 우리의 믿음이 끝까지 흔들리지 아니하고 충성을 다하는 주의 청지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린 손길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의 헌신이, 우리의 믿음이 시간이 갈수록 날이 갈수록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더 강건해지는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충만하신 은혜가 오늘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충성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종들 머리머리 위에와 특별히 이 나라의 민족과 한국 교회 위에 온 열방에 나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님 위에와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